잘 적어서 댓글로 남기는 게 첫 번째 숙제입니다. 그러면 장조 노래와 단조 노래를 세상에 있는 어떤 노래든지 다 구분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장조 노래는 무조건 장조, 장조를 영어로 메이저라고 하죠. 장조와 단조 노래가 있어요. 장조는 어떠냐? 희망차고 밝고 비전 있고 신나고 이래요. 장조 노래는 다 이렇게. 장조 노래는 슬플 것 같은데 장조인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장조인지 단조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로 이 노래가 장조인지 단조인지를 알면 나도 모르게 그 노래는 예전에는 몰랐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분위기가 내면으로 깔리는 거구나라는 거 아시는 것이죠. 단조는 뭐예요? 감성적이고 따뜻하고 애틋하고 뭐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꾸 단조가 슬픈 음악이 있다 하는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첫 시간에 음악은 슬픈 건 없다. 제 지론이지만 음악은 조금 감성적이고 애틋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내가 장조인지 단조인지를 알면은 단조의 노래야. 그러면 평소엔 되게 신나 보였는데 이게 따뜻하고 감성적이고 애틋하구나 라는 마음으로 갖고 노래면 일단 50%는 먼저 일단 점수를 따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장단조인지도 모르고 노래를 하고 있어요. 자, 종교음악은 장조가 많을까요? 단조가 많을까요? 정답! 장조. 사람들이 계시는데 한 분 한 분 여쭤보려고 했는데 종교음악들은 장조가 많은데 대부분 다 신앙 가지신 분들이 단조인지를 알고 계시고 실제로 노래, 찬송가를 단조로 부르세요. 아니요, 노래를 장조를 단조처럼 부르세요. 그래가지고 맨날 슬퍼. 맨날 눈물을 흘리고 힘들어하고 그래. 근데 실제로 종교는 부활이고 희망이고 천국이고 이래요. 그리고 환생이고 이러기 때문에 항상 종교음악의 거의 90% 이상 다 장조가 많습니다. 동요, 당연히 아이들에게 감성적이고 애틋한 것도 중요하지만 밝고 희망차라 알아서 장조가 많아요. 물론 단조도 있지만 장조가 많습니다. 그 단조는 어떨 때 있을까요? 뭐 가을이나 난 가을 타, 봄 타 뭐 이런 거 있죠? 그럴 때 부르는 무언가를 타고자 하는 감성을 타고자 하는 필이 오고자 하는 노래들의 대부분은 다 단조의 음률을 냅니다. 그러면 템포는 빠른데 단조가 있고요. 템포는 느린데 장조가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 예를 들면 남행열차, 비 내리는 호남선, 그건 뭘까요? 그냥 장조인 줄 알고 신나게 부르는데 전형적인 단조예요. 남행열차에 빗물이 흐르고 그 빗물과 함께 내 눈물도 흐른다는데 그게 모르기 신나.
그렇지 않다. 그래서 비트가 빠르다고 장조가 아니라 비트는 빠르지만 그 안에 남겨진 것들, 느낌은 단조의 그 본질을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뭐 빗속의 여인, 뭐 이제 김건모 버전도 있잖아요. 그 빗속의 여인도 굉장히 비트가 빠르지만 그것은 전형적인 단조의 노래입니다. 이런 것들이 구분이 되게 잘 돼야 돼요. 제가 초급 때 많이 했던 노래 뭐 재회라든지 이런 거, 잊었단 말인가 나를 이런 노래거든요. 그게 장조일까요, 단조일까요? 단조라고 그러는 사람 많거든요. 전형적인 장조이거든요. 다시 재회, 만남을 다시 만남을 어떤 포커스로 하기 때문에 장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잘 감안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조의 노래란지 단조의 노래인지를 구분하게 되면, 노래는 내가 평소에는 그걸 잘 몰랐는데 본질을 알게 되면 어떤 식으로 노래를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한 기본이 출발점이 거기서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장단조를 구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세 곡씩 장단조를 찾아오는 것까지를 일단 숙제를 드리고, 아직 시간이 12주니까 천천히 음악 얘기하고 또 복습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자, G7 코드 하나만 오늘 새로 배우는 것이에요. G7은 누굴까요? 아까 그랬죠. 어떤 코드인지의 역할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데, G7은 C에 F가 있고 G7이 있는데 요 C의 애기 코드, dominant 코드가 된다라는 거죠. 지난번에는 A 마이너 E까지 했어요. A 마이너 E는 누구라 그랬죠? 여기 사실 안 배웠는데 D 마이너 아직 안 배우고 F 안 배웠어요. C, A 마이너 E, A 마이너 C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는데 오늘은 큰 집 애기까지. 그러니까 양쪽 집에 이제 아빠와 애기가 오늘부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요 네 코드인데 오늘은 G7 위주로, G7은 장조의 아빠 코드를 좋아하는, 아빠 코드와 제일 잘 어울리는, 좀 불안하고 좀 자극적이지만 토닉과 잘 어울리는 dominant의 그런 코드가 G7이 되겠습니다. G7은 자, C 코드에서, C 코드가 이렇게 되죠. C 코드에서 하나씩 올라가고 모양은 비슷해요. 그리고 1번 줄로 G7의 첫 번째 손가락으로 맨 아래 파를 잡아주면 G7 코드가 됩니다. 다시 C 코드를 잡은 다음에 C 코드와 앞에서 전면으로 보시면 제 손가락 모양을 보세요. C와 G7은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 않죠. 왜 그럴까요? 붕어빵이라 그래요. 아빠와 아기는 꼭 닮은 거야. 다만 위치만 살짝 바뀐 것 뿐이니까 모양이 그렇게 확연하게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C, G7.
하나씩 올라가고 5, 6번 줄로 올라가고 1번 손가락만 맨 아래 파를 잡는다. 이게 오늘 코드의 G7 코드의 목표. 자, 이 G7은 누구라고요? 아빠 코드 C의 애기 코드인 dominant 코드가 된다는 거예요. 자, G7은 오늘 잡은 코드 중에서 어디로 흘러가는지에 대한, 당연히 어디서 와서 어디로 흘러가는가 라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자, 그러면 역할은 알았으니까, 자, G7은 어디서부터 온다 그랬어요? C부터 오고요. 다시 C로 갑니다. 요게 G7의 운명이야. 자, G7은 어디서부터 온다? 그래서 C부터 치는 거야. G7 치고 다시 C로 복귀. 지난 시간에 제가 마지막에 그 보너스 트릭에서는 아르페지오도 좀 해라 그랬죠? 그러니까 아르페지오 같이 진행하는데, 아르페지오 어려우시면 꿍, 짝, 짝 세 박자 해달라 그랬죠? 5번 짝, 짝 두 번씩 하고 G7 6번 짝, 짝 6번. 그리고 어디로 가? 바로 반드시 C로 간다 라는 것이에요. 아르페지오는 5, 3, 2, 1, 2, 3 두 번씩. G7은 6, 3, 2. 그리고 C로 복귀. 둘, 셋. 이렇게 하시는데, 이 G7은 왜 6번 줄이 근음일까요? G가 솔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6번 줄에 솔을 잡고 있어서 6번 줄부터 치는 거야. 아주 간단하죠? 근음은 코드의 name과 베이스를 같이 한다. 그래서 그렇게 베이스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정리해보면 흐름 속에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 자, 이제 처음부터 가볼게요. C 어디로 가죠? A 마이너. 그리고 어디로 가요? E. 그리고 다시 A 마이너로 가서 C로 복귀하는 것은 지난 시간 것까지 갔어. 근데 오늘은 이 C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G7을 갔다가 다시 C로 오는 것까지를 내 손이 저절로 가게끔 기억하게 하라. 이게 미션입니다. 그럼 한 번만 복습해 볼게요. C부터 처음부터 한번 갑니다. 아르페지오로 갑니다. 시작. 5, 3, 2, 1. 두 번씩. A 마이너 가고, 그 다음에 E 코드 가야죠. A 마이너 복귀하고, 자, C로 복귀하는 것까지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자, 오늘은 여기서 G7 셋, 그리고 C로 다시 복귀하면서 두 번 하고 마무리.
자, 이것이 가장 간단한 코드의 진행이지만 내 손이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손이 기억하게 저절로 가게끔 수없이 반복해서 연습해달라는 것을 올려달라는 것이고요. 이미 좀 치시던 분들도 제가 소리에 대한 느낌을 듣기 위해서 올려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한번 소리의 느낌을 볼 테니까 한번 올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G7 하나고, 오늘 제가 7의 역할을 좀 설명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너무 지나서 다음 시간에 또 복습하면서 7을 좀 보완하는 그런 패턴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자, 마지막 미션, 이건 옵션이긴 한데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자, 5번 줄이 개방현이 라잖아요. 라를 튜너로, 이 튜너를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렇게 맞춰놓고 나머지는 다 풀어버려. 손가락을 푼 다음에, 자, 이게 라니까 라의 5번 플랫. 왜냐면 5번 줄부터 맞춰야 되니까 6번 줄부터 하면 안 돼요. 5번 줄을 맞춘 다음에 5번 줄에 5번 플랫을 치면 이게 레죠. 왜냐면 4도에, 5칸 4도의 관계니까 그게 4번 줄 개방현과 맞아야 돼요. 이게 맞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5번 줄 4번 플랫과, 아니, 5번 줄 5번 플랫과 4번 줄 개방현의 소리를 내가 소리를 듣고 귀로 듣고 튜너하지 말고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4번 줄도 5번 플랫을 치고 3번 줄 이런 식으로 맞춰보는 거예요. 그 대신 3번 줄은 네 번째 칸으로 해야 된다 그랬죠? 왜냐하면 3번 줄과 2번 줄은 4칸 3도의 관계니까. 그래서 3번 줄은 4번 플랫을 치고 2번 줄에 개방현과 맞추고 2번 줄에 5번 플랫과 1번 줄에 개방현과 맞추고 마지막 1번 줄과 6번 줄에 옥타브가 두 옥타브 낮은 거니까 이게 미니까 그 소리를 듣고 낮은 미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튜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코드를 쳐보고 그 다음에 튜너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까지. 그래서 잘 맞는지, 잘 맞으면 그 맞는 과정도 한번 올려주시면 제가 칭찬해 드릴게요. 이것은 뭐 하는 거냐면 내가 청감을 익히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5번 줄 개방현을 일단 기준치로 맞춰놓고 5번 플랫의 원리, 줄의 원리에 의해서 줄을 한번 맞춰보고 귀로 들으면서 한번 맞춰보는 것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기를 권장을 해봅니다. 오늘도 뭐 여러 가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오늘은 장단주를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G7 코드와 함께 어우러지는 코드의 흐름 제가 설명을 드렸고, 나머지는 그냥 여러 가지 상식적인 것들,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들을 반복해서 복습도 보완해드리는 그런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아주 간단한 동요곡이지만 노래를 직접 우리가 배운 코드를 가지고 접목해서 함께 어우러지면서 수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